이게 사만 원이야.
좋아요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좀 보세요. 아, 저희 그냥
왜냐면 보시면 못 알아들으니까.
자, 그리고 오늘 손님들 중에는 여러분들 딱 봐도 아, 어르신이구나 이렇게 보이는 분들 계시죠? 어, 자. 나의 상처만 받았지만 그대 사랑한다 말할래. 엠에스피 육 기! 아, 진짜 미쳤어. 난 왜 이러는 거야.
큐 앤 에이 한 시간 동안 십오 분 동안 마크 서버가 회사 얘기 쭉 해줘요. 우리 회사에 이런 일이 있었고 뭐 이렇게 쭉 얘기를 해주고, 저희를 어른으로 대하니까 책임 있는 어른은 안 그럴 거잖아요. 필요한 것만 가져갈 거고 자기가 얘기하지 않아야 될 얘기 얘기하지 않을 거잖아요. 여러분들이 꼭 안 하셔도 되는 일, 근데 누군가는 하는, 하면 좋은 일이 있다면 나서세요. 저연차 때도 할 게 충분히 많아요.
엠에스피도 하고 인턴도 하고 했는데 어떻게 상무님이면 저를 채용해 주실 거죠?
그래서 그거를 제가 회사 생활하면서 십오 년 동안 찾은 거예요. 그러니 누가 가르쳐줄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약간의 낭비를 하시고 재미를 먼저 종류를 다양하게 찾으신 다음에 포기를 할 땐 해야 되는 거예요. 해봐야 의미가 없는 건 빨리 포기를 해야 돼요. 대신 미리 포기를 해야 되는 거죠.
거기, 거기를 갔다가 옆 탱크집을 가는데 너무 내 필에 맞는 테이블이 있어서 나도 이 친구가 어떤 성향의 성, 친구인 줄 알기 때문에 나도 그만큼 신경을 써주고 이러다 보니까 결과물이 굉장히 좋았어요. 네, 그리고 들어왔는데 우리가 여기서도 쉽게 만났지만 이게 또 인연이 돼서 우리가 언제 어떻게 볼지 모르는
플로리다 가지고 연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
또 무료로 주소 가서 놀이터 만들어가지고 해주고 뭐 고아원 가기도 하고, 고등학생들이 다들 사회적으로 적응하지 못하는 뭐 왕따를 당하거나 뭐 가해자거나.
우리 페이스북 이거 한다는 거 보고선 연락이 왔어요. 재밌는 거 하시는데 친구들하고 같이 가서 영상으로 담아드릴게요. 이렇게 얘기하셔가지고 여러분.
나의 선율에 감사합니다.
아무도 모르는 <laughs> 비밀의 문에 들어가 마음 가득 소망을 담아 행복한 미소 짓고 몰래 눈물도 훔치고.